Hello.
냐우 히사시 부리부리 대마왕. 야, 이거 보면 너 취한 것 같아.
알랄랄랄랄. 정신 나갈 것 같아. 아, 너무 빙그르르 돈다.
싱글싱글 돌아라. 어허, 피했다.
어케 먹었는데.
아하, 못 피했다.
어떻게 맞았는데. 통, 탕, 삐용탕, 이래탕, 삐용, 삐용, 슈, 팡.
그치? 쟤 왜 쌍버프야?
잘했어.
회수하러 와, 회수.
버킹해, 버킹. 다른 애가 하러 왔어. 뭐야.
회수했어.
회수했어, 회수했어.
<laughs> 다 죽여, 다 죽여.
내 거야, 내 거야.
좋아.
내 거야. 우후.
<laughs>
몰라. 뭐야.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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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
빡시냐?
아, 슈바. 에코 내려간다, 에코. 잡았네. 나이스. 야, 저 새끼 다 처먹는다. 다 처먹는다.
야, 이 개새끼야!
<laughs> 개새끼가 맞긴 해. 아, 나도 채굴. 야, 나도 입이야. 나도 입 있어. 안 돼!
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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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
우 친구다, 친구.
아, 그만 와. 여기 숨어있다.
여기 있다. <laughs>
어, 지금 와라, 진짜. 아, 개빡치네. 쟤네 전세 냈어. 난 월세인데.
아, 월세라서 졌다. 전세였으면 이겼다.
너무까지.
절대 집 못 가지.
뭐야, 왜 이래 된 거야.
가라, 가라.
우와, 간당. 뿌직!
가라. 탕.
에이서. 응징했다.
뭐 에코다.
뭐야, 저거.
난 아무것도 못 봤어. 아무것도 못 봤다고.
아, 대포 좀 먹어보세요.
니도 아무것도 못 봤어. 닥쳐. 니도 아무것도 못.
목표를 포착했다.
죽어요, 진짜.
오! 일로와, 새끼야. 넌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, 너는.
넌 마음에 안 들었어.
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.
오호. <laughs>
<laughs> 아프냐?
이번에 어떻게 피하려고? 이번에 어떻게 피하려고!
으아하!
사자로 잡았다.
<laughs> 앨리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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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앨리스.
앨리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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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앨리스. 일로와, 이 새끼야, 너.
밑으로 빠졌음. 여기 있음.
일로 와, 새끼야. 일로 와. 일로 와.
뒤져 임마. 뭐야 이거 왜 앞에 두고 깝쳐. 미쳤나.
공포 걸려, 임마. <laughs>
아 임마.
내 시야에 보이지 마라. 바로 죽여버린다.
<laughs> 앨리스만 존나 집요하게 쫓아가는가 봐. 이 새끼 미쳤어요. 오른 어차피 방템임.
까비? 까비 데스.
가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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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가? 우리가 가? 앨리스 보였는데 가? 가야지 가야지. 힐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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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나 스펠 다 썼다, 이씨. <laughs>
나도 살리느라.
죽여, 죽여.
팡.
오, 돌아올 줄 알고 있었지, 내가, 임마.
와, 분신이에요.
<laughs> 아, 돌아버린 건가, 드디어?
뭐야 이거.
드디어 돌아버린 것인가? 역주행하는데? 야, 역주행은, 임마.
엠마, 엠마, 용서 못하지. I'm ready, I'm ready.
준비, 준비, 준비. 준비, 준비. 아, 낚였구나, 이 녀석! 아, 이걸 피가네.
<laughs>
아, 슈발.
반응 속도 빠르네. 피드백 빠른 편이야.
이 자식. 저 자식. 이 자식.
이 자식, 이 자식, 건방진 자식.
저 자식.
건방진 자식, 건방진 자식.
<laughs> 뒤를 봐야지, 이 자식아. 일로 와, 이 자식.
이 녀석.
죽어버리야! 아, 까비.
<laughs>
아, 쉴드를 주네. 아,
아, 나 반응 빠르네. 아, 이 녀석.
까비. 살 수 있었네. 원딜유미도 있어요? 웹툰에서 나옴.
<laughs> 아, 그걸 안 해? <laughs> 으려나? 뭐냐 이거?
아, 이건 또 뭐야? 이렇게 와서 잡을 수 있어? CC기도 없는 것들이? 아씨, 경험치 하나 놓쳤다.
왜 이렇게 이렇게 너무 많이 오지?
그니까.
이거 근데 포켓이라.
이래갱을 매 판마다 오는 것 같아. 아, 비전을 하네. 같은 놈이. 간다. 하나, 둘, 셋.
잠깐, 잠깐, 타야 돼, 타야 돼. 나 그거 없어.
하나, 둘, 셋.
2초, 1초. 오케이, 고.
못 지나간다.
컷. 너한테 스킬 날라온다, 이거.
예상하고 있었지.
헤카림 옴.
예상하고 있었지.
빠졌지롱.
뒤져! <laughs> 야, 왜 이렇게 세? <laughs> 뭐야? <laughs> 왜 이렇게 세? 점멸 있으면 어쩔 건데? 점멸 있으면 어쩔 건데?
왜 이렇게 왜
아, 맞아, 밟았네. 많이 아프시겠다.
어?
얘 뭐야?
멍 때리지 마.
얘 뭐야? 얘 뭐야?
멍 때리지 마. 조심해.
뭐야 이거?
야, 뒤지고 싶냐?
야, 누가 앞뒤 전화를.
뒤지고 싶냐?
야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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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힐!
헤카림 다 잡았다.
그냥 있어도 못 맞추는데. 너도 맞아.
<laughs>
때렸으면 맞아.
저거 패시브 유미 하이오간 아니냐, 쟤? 제라스?
맞음.
<laughs> 패시가 너무 구린 거 아니냐?
왜?
엔마 해병해. 어떻게 된 거야? 새끼들 이거.
이 새끼들 이거 안 되겠구만.
새끼들 이거. 아, 이거 맞았다.
가자, 가자.
<clears throat> 쫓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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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.
쫓아가, 쫓아가.
쫓아가. 위 봐.
야, 여기 뭐가 넘어갔어. 탕.
<laughs> 안 죽이고 같이 옆에서 걸었어. 마지막 가는 길 외롭지 않게. 어깨동무 해줬어.
근데 왜 넌 살아 돌아왔어?
살짝 빠지면서 해야 될 듯?
얘네는 왔으면 안 됐는데. 왜 얘네가 왔냐?
나 타봐.
여기 사자. 우리의 홈그라운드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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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라고.
죽여. 있어. 뭐해.
들어오라고.
죽여.
들어오라고. 들어오라고. 아니, 들어오지 말라고. 너가 보기에 누가 제일 건방진 것 같아?
제일 건방진 거? 이 새끼.
조지러 간다.
탕.
<laughs> 조심하셨어야죠. 먹고 싶으면 맞아야지.
아프냐?
먹고 싶으면 맞아야지.
아프냐?
<laughs> 오, 개빡치겠다. 나였으면 탈주했다. 나였으면은 탈주하고 시원한 커피 한 잔 마신다. 시원한 아이스 커피 한 잔.
굉장히 보이는데?
보이기만 해봐라.
저기 안 잡혀?
아, 까비.
아쉽네.
쟤 뭐야?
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
<laughs> 와서 뭔가 이상했는데?
몰라? 놀이기구 탔다 너? 깠을 것 같은데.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난 봤다, 난 봤다.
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나 봤다, 나 봤다, 나 봤다. 먹는 거 봤다. 빠져라.
난 봤다, 난 봤다. 왁.
다리 비켜요.
이 녀석!
빵.
아이세. 도망가, 도망가.
뭐야 이거?
이거를 쓰던고, 이거를 들어온다고, 이거를 들어온다고, 이거를 들어온다고, 이거를 들어온다고, 죽어!
아이템 걸어버려. 그거 아니에요. 그거 가짜예요.
예히. 어디 들어와, 어디, 어디.
아, 돈 조금 모자라.
메자이 17스테이.
기분 나빠. 돈 조금 모자라. 기분 나빠. 뭐냐, 방금 버그로 살 수 있었는데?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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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아, 왜 이렇게 참을성이 없냐. 아, 기다려, 포베, 가만히 기다려. 어, 포탑 파괴했대, 가자.
허허, 이 녀석. 허허, 이 녀석. 허허, 이 녀석.
통통통통.
아, 까비. 이게 안 죽네.
분신아, 분신아, 앞으로 가, 분신아.
이게 안 죽니?
찌개.